안녕하십니까. 법무사 김광수입니다. 요즘은 개명사유서에 대해서 고민할 필요가 없어요. 아무렇게나 그냥 두세 줄 써도 법원에서 다 허가해 주니까. 법원에서 조사하는 건 뭐예요? 전과, 집행유예 이상의 징역형 전과나 신용불량, 또는 기본증명서에 보면 최근에 개명한 사람들, 이런 거나 심사하지 그렇지 않으면 다 해줘요. 그럼 왜 그러냐면 네이버 질문 한번 보시죠. 이렇게 지금도 뭐 개명사유 이거 잘만 쓰셨네. 여기에 이거 갖다 그냥 붙이면 돼요. 예? 아우, 내가 판사라도 그럴 것 같아. 아우, 어떤 사람들 개인이 써온 거 보면 뭐 인생이 안 풀려서 미신의 사유, 뭐 철학관에서 뭐 개명 사유를 막 두세 페이지 써준 걸 써. 그거 언제 읽어? 그냥 한 줄로 줄이면 되지. 예? 철학관에서 이름이 안 좋아서 개명합니다. 그러면 되지. 뭐가 어땠고 뭐 불기운이 어땠고 물기운이 <laughs> 짜증나는 거 짜증나. 그냥 성명학적으로 이름이 안 좋아서 개명입니다. 한 줄 쓰면 되지.